안녕하세요, 터리입니다. 청아생태농장에도 많은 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당 곳곳에 어떤 꽃들이 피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어요. 봄맞이 꽃입니다. 아주 작은 별 모양의 흰색 꽃입니다. 한 포기에서 꽃대가 여러 개 올라오네요. 민들레 꽃입니다. 노란 민들레 꽃이네요. 이른 봄인데 벌써 씨앗이 되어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바로 옆에 흰 민들레도 보입니다. 광대나물 꽃입니다. 꽃잎이 나비같이 생겼어요. 클로바입니다. 토끼가 좋아해서 토끼풀이라고도 부릅니다. 새 잎의 꽃말은 행복이에요. 제비꽃입니다. 흰색 제비꽃인데 꽃 모양이 제비를 닮아서 제비꽃이라 부르게 되었다네요. 옆에 보라색 제비꽃도 있습니다. 암끝 검은 표범나비 애벌레가 제비꽃을 엄청 좋아해요. 진달래꽃입니다. 어릴 때 간식으로 꽃잎을 따먹기도 하고 어, 화전을 만들어서 먹기도 했었습니다. 꽃마리입니다. 꽃이 너무 작아서 가까이서 자세히 보아야지 보입니다. 배암차즈기입니다. 잎 표면이 오돌도돌해서 곰보배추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돌나물입니다. 샐러드나 물김치를 담아 먹기도 합니다. 노란 꽃이 핍니다. 봄까치 꽃입니다. 이른 봄 양지 바른 곳에 가장 먼저 피는 꽃입니다.
냉이꽃입니다. 아, 나물로도 많이 먹고요. 냉이꽃은 흰색이고 시, 씨방이 하트 모양이에요. 옆에 노란색 꽃은 꽃다지입니다. 씨방이 길다란 타원형이에요. 비교해서 보면 왼쪽이 냉이꽃, 오른쪽이 꽃다지입니다. 쑥입니다. 캐서 쑥떡을 해서 많이 먹지요. 달래입니다. 파같이 생긴 봄나물입니다. 질경이입니다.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에서도 잘 자라는 풀입니다. 개나리입니다. 노란 꽃이 먼저 피고 잎이 납니다. 분꽃나무입니다. 한 송이에 여러 개의 꽃이 달려 있습니다. 아주 향기가 좋습니다. 산수유 꽃입니다. 노란 꽃이 한 송이씩 피고 봄에 가장 먼저 피는 꽃입니다. 생강나무 꽃입니다. 여러 개의 꽃이 줄기에 뭉쳐서 핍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왼쪽이 산수유, 오른쪽이 생강나무 꽃입니다. 앵두꽃입니다. 오월이 되면 새콤달콤한 빨간 앵두를 맛볼 수 있어요. 엄청 많이 달립니다. 농장에는 이렇게 다양한 풀과 나무들이 자라고 있답니다. 작고 잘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지만 하나하나가 소중한 생명체이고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존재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